바로 탈락입니다. 저의 기록이 오늘 갱신될 수 있도록 우리 제천 축구대회를 오신 축구단 여러분 함성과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 요거 시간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시간이 현재 9시 8분 지났습니다. 세계적인 불세출의 영웅, 여러분과 진행하는 울트라 MC 노민과 함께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을 저희들이 셉니다. 10부터 세겠습니다. 같이 10, 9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한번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가위의 조승환 대표 얼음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카운트를 세겠습니다. 시작! 10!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하고 올라갈 건데요. 올라간과 동시에 정말 일 잘하는 대한민국 우리 제천시장님 그리고 이 대회장님 손을 잡고 얼음 위로 같이 올려서 올라간과 동시에 맨발의 사나이 인터뷰하고 시장님과 가수님 한 말씀 짧게 하고 두 분 내려오시고 이제 여러분들 개회식과 함께 축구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좀 이런 식으로 정말 너무너무 목소리가 작은 것 같습니다. 뒤로 선수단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전방 함성 3초간 발사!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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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시작! 뒤로 돌아! 예, 이제 목 풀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연치유도시 제천에서 2050 탄소중립 선도도시 제천에서 지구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영웅이 세계 신기록 5시간 10분을 도전하는 자리에 오늘 제천축구센터에 함께해 주신 전국 축구단 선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불세출의 영웅 이 순간을 위해서 한라산, 백두산, 후지산, 청계산, 대한민국의 모든 산을 맨발로 하루에 8시간씩 훈련을 하고 나보다는 심각한 지구 온난화의 그 기후를 변화를 위해서 자기 몸으로 희생하면서 정말 피까지 얼어가는 그런 모습에 죽음을 각오하고 오늘 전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세계적인 기네스북도 5시간 10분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카운트다운을 세겠습니다. 10부터 하나까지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트다운 시작! 10, 9,
여덟,
하나! 여러분, 함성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빙하 위로 올라간 세계적인 북생체용 지구환경운동가 조승환 영웅이 빙하 위로 올라갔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병들어가고 있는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 오늘 자연치유도시 제천시를 전 세계에 알리고 한국 직장인 다문화 축구협회와 함께 기후위기 심각성을 각국 정상들과 지구촌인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세계 기록에 도전하여 왔습니다. 제천시를 반드시 전 세계에 알리는데 반드시 세계 기록을 성공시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식단 조절과 늘 훈련을 통해서 오늘 발가락 하나 움직이면 바로 아웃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올라간 시간을 지금 카운트다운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이 대회를 개최를 위해서 한국 다문화가정 직장축구협회 회장이시면서 자기의 모토가 있습니다. 많은 국가대표들을 길러내고 축구대회를 통해서 이 강석궁 회장은 죽음과 동시에 나를 축구장에다가 묻어달라는 그런 벌써 명언을 남길 정도로 우리 유명하신 분입니다. 강석궁 회장님께서 오늘 여러분께 조승환 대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단 여러분들 2025년도 첫 대회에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이야 또 안상국 체육회 회장님 또 모든 축구 관계자 여러분께서 협조 아래 오늘 제천시에서 이 뜻깊은 대회가 개최됩니다. 아울러 우리 조승환 전 세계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유럽게 5시간 10분을 기록을 세우는 동안 선수단 여러분들 사진도 찍어주시고 와서 격려도 해주시기 바라고, 오늘 이 대회를 위해 물심양면 내주신 우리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강석권 대장님의 파이팅 넘치는 또 축하 메시지 이어서 정말 스포츠의 메카, 청풍 명원의 고장, 경제도시, 대한민국 지자체 단체장 중에서 제일 일 잘하는 훌륭한 김창규 제천시장님이 또 파이팅의 격려의 메시지를 박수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위대한 영웅 조승환 대표의 제천에서의 도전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도전이 틀림없는 세계 신기록 달성으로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조승환 화이팅!
자, 세 분 손잡아 주시고, 자, 여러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노민이가 브라보 하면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전 세계적으로 지구환경운동가 5시간 10분 달성할 수 있도록 우리 불세청의 영웅 조승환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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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경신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무대에서 외롭고 고독한 개인이 이제 인연을 버텨가면서 참아내시고 저희들은 밑에 내려.